Kpop 산업에서 경쟁이랑 이제 그 변화에 대응하려면 경쟁이 치열한 산업인데 거기서 이제 지속 가능성을 위해서 아티스트 입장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역량은 무엇인지 또 그리고 좀 꾸준히 실천하시는 루틴이 있다면 어떤 건지 궁금합니다.
자, 역량과 루틴 어떤 게 있을까요?
네. 저희가 이제 데뷔한 지 10년이 됐어요, 올해. 그래서 10년 동안 이 일을 열심히 해오면서 많이 여유도 생겼고 이 일에 정말 많이 익숙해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예.
그래서 지금은 어떤 그런 경쟁보다는 좀 더 우리가 잘하는 것을 더 즐기면, 그리고 아까 감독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냥 있는 그대로 저희 모습들, 저희의 매력들, 저희 에너지들 보여드리면 그걸 보는 분들이 더 많이 느끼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팬분들과 호흡하고 좀 더 즐기면서 일을 하자라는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.
아. 예. 맞습니다. 즐길 수 있는 것도 또 능력이라고 하니까 그런 역량이 필요하다. 또 어떤 루틴 같은 게 있을까요? 뭐 무대를 서기에 앞서서라든지. 예.
루틴. 저는 항상 자기 전에 다음 날에 할 일들을 다 브리핑하고 생각하고 자는 것 같아요.
약간 완벽주의시군요.
아, 네.
미리 철저히 다 시뮬레이션 돌려보고.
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
예.
안무를 조금 자기 전에 생각하고 잔다든지, 네, 가사를 조금 외우고 잔다든지, 네, 그렇게 해야 다음 날이 조금 편하더라고요.
오. 아, 내일 있을 무대를 미리 생각하는 루틴.
네. 네.
좋습니다.